아, 지금부터 이제 해상법 있죠, 여러분. 해상법 음, 기본 가, 집중 강의 때 해상법을 안 해드렸잖아요, 그죠? 그 집중 강의 부분을 하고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어, 영상 들으시는 분들 그렇게 참고하시고 어, 수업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끝나고 문제 풀이한다. 그래서 해상법을 여러분이 기본서를 한번 펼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해상법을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하라는 부분만 좀 체킹해서 아는 만큼 몇 번 읽어보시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읽어보고 난 다음에 문제를 이렇게 적용해서 풀어보면 아, 이제 묻는 게 뭐라는 걸 느낌만 가주시면 예, 그것만 나옵니다. 나오고 어, 더 추가로 나오는 건 없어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렇다는 거. 자, 오, 요거 아니네. 문제 요거. 해상 요거, 그죠? 요거. 어, 해상에 가보시면 이렇게 개관이 나와 있잖아요. 어, 엄청 많죠, 그죠? 많아 보이는데 양이 얼마 안 돼요. 다 뺄 거 다 뺄, 뺄 거거든요. 저랑 이제 한번 같이 한번 살짝 짚어보면, 예, 이런 선박 같은 거 이런 거 안 보는 거예요. 알겠죠? 안 봐도 되고. 이 선장은 봐야 되는데 왜 봐야 되느냐? 우리 주식회사 그러면 대표이사를 중요시 생각하잖아요. 그죠? 선박도 선박 기업 있잖아요. 선박 기업이기 때문에 그 대표이사처럼 선박을 좌지우지하고 움직여 나오고 선박 소유자를 대신해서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선장이죠. 거의 대표이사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선장이 하는 일이 꽤 있어요. 바다에 가다가 물건을 막 버려버릴 수도 있고, 그죠? <laughs> 막 버려버릴 수도 있고, 뭐 포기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 다음에 선박 공유는 사실은 이 공유 자체가 선박 조합의 하나의 기업 형태예요. 우리 조합 기업 형태는 어, 민법상의 일반 조합, 상법의 익명조합, 합자조합, 그 다음에 해상법의 선박 공유, 요렇게 있죠. 조합기업이에요. 그런데 시험에 안 나오기 때문에 안 봐요. 조합하고 똑같은 거니까 안 봐요. 이런 거 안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책임 제한이에요. 선박을 하면서 해상에서 위험하니까 위험한 운송을 했을 때 우리 앞쪽에 육상 운송에도 봤지만 육상 운송인도 위험한 행위를 하기 때문에 어때요? 책임을 제한해주는 조항들을 두고 있다 그랬죠? 단기시효라든지요, 뭐 이런 거 정액배상주의라든지 뭐 이런 게 있었죠? 그 다음에 무과실 입증 책임 뭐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죠? 동일하게 해상에는 그런 것도 다 적용되지만 해상에 가면 어때요? 특히나 책임 제한 그래갖고 일정 부분만큼만 책임지도록 제한하는 제도를 두고 있어요. 그럼 요거는 알아둬야 돼요. 요게 특이한 제도니까 알아둬야 되죠. 그 다음에 선박은요, 굉장히 큰 거죠. 금액도 크고 하기 때문에 이 담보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 담보, 민법상의 담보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됐어요. 여기는 그것만 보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해상 기업 그래가지고요. 기업에서 해상 운송인이 하는 어, 기업 형태를 말하는데 육상 운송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 우리 육상 운송에서도 뭐가 있었어요? 물건 운송하고 여객 운송이 있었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근데 여기 와서 어, 해상 운송에는 물건 운송을 뭐라고 해요? 개품 운송이 한다. 그래서 여러분 헷갈릴 거 없어요. 그냥 물건 운송이에요. 그 다음에 여객 운송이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일반 물건 운송과 관련되는 계약에서 한두 개 checking, 몇 개 checking할 게 있어요. 다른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 살펴보면 되고, 여객 운송 관련해서는 조문의 시험에 나왔는데 그, 예, 과거에 나왔었는데 요즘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지금 안 볼 거예요. 안 봐도 돼. 그죠? 안 보고 나오면 그냥 틀리고 상식적으로 풀면 돼. 어, 배를 타고 가다가 홍콩에 갔는데 배가 고장났어? 그럼 어떻게 되죠? 여객, 여객인데 배 타고 이제 막 뭐라고 할까? 크루즈, 크루즈 타고 여러분 여행을 딱 가는데 홍콩에서 배가 고장나서 막 한 달 동안 머물러야 된대. 그럼 어떻게 되죠? 그거? 밖에 나가서 잠자고 하는 건 누가 해줘야 돼요? 해상 운송업자가 해줘야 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잠깐 내려서 여러분 관광하고 오세요 라고 하면서 이틀 후에 출발해요 그랬는데 이틀 후에 안 오면 어떻게 돼요? 그냥 출발해버리는 거야. 놔두고. <laughs> 그렇죠? 뭐 그런 거야. 그런 거. <laughs> 상식적인 그런 거야. 어, 그러면 안 돼. 뭐 계약 해지하는데 출발하기 전에 뭐 해지했을 때 내가 아파서 못 간다. 그럼 뭐죠? 운임을 뭐 얼마씩 제하고 준다. 뭐 그런 내용들인데 상식 푸세요. 알겠죠? 나오면. 안 그러면 풀려버리고. 아이고, 얘기 안 한 거 나왔네. 알았어. 찍고 넘어오면 돼요. 그죠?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 하고. 그 다음에 좀 기업으로서 이제 해상 기업들이 있죠. 해상 운송하는 기업들이 육상 운송과 다르게 좀 이제 있는데, 육상 운송은 뭐 차량, 차량을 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여기는 큰 배를 있죠. 빌리거나 자, 자기가 직접적으로 사서 운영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빌려서 하거나 아니면 어디까지 갈 동안 했죠. 그냥 물건을 실어서 가거나 뭐 등등 그런 방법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운, 해상 운송업자들이 운송하는 방법이 항해 용선 방법이 있고 정기 용선 방법이 있고 선체 용선 방법이 있어요. 이 선체 용선 어때요? 아예 배를 통째로 빌려갖고 자기가 있죠. 사용하는 거죠. 임차해서 사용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뭐, 어, 선장이라든지 그 피용인들 전부 다 자기가 운영하고 자기가 지휘하고 자기가 뽑고 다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해상 운송의 주체가 돼버리죠. 그래서 만약에 사고 나거나 기타 제삼자의 책임질 때 어때요? 자기가 동일하게 다 책임져요. 물론 이제 선박 소유자도 책임져야 되고, 왜? 선박 자체도 하나의 같이 동조를 한 거기 때문에 항상 선박 소유자도 책임지는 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정기용선하고 항해용선인데 이 항해용선은 뭐냐면 그냥 물건을 보내는 거예요. 우리 이거 물건 자동차 지금 백 대인데 뉴욕까지 좀 실어서 보내주세요라고 있죠. 해상 운송업자하고 계약 체결하는 거예요.
그냥 실어 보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해 용선은 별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주로 누가? 선박 소유자가 거의 다 책임지죠. 물건 실어 보내는 거니까. 근데 정기 용선은 조금 달라요. 항해 용선과 선체 용선 중간쯤에 있는 건데요. 기간을 정해서 하는 건데, 기간을 정해서 하는 건데, 물론 어, 기간을 정해서 운임을 내는 건데요. 항해 용선과 다른 것은 뭐냐면 어, 그 기간 안에, 기간 안에 운영할 때마다 운임을 내는 거죠. 운임을 내고, 그 다음에 항해 용선보다 조금 더 강화된, 약 강화, 강화됐다기보다 또 항해 용선보다 좀 더 해상의 주체로서 지위가 이전된 거죠. 다시 말하면 그 기간 동안 운행하면서 선장에 대한 지휘권을 갖는다든지 뭔가 어, 해상의 주체로서의 역할을 좀 더 많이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정기 용선은 이제 지금 최근에 나온 판례가 여러분 시험도 나왔지만 정기 용선은 거의 선체 용선과 동일하게 해상 운송의 주체로 봐요. 그래서 이제 어, 선체 용선에서는요, 거의 예, 만약에 제삼자에 책임질 게 있으면 선체 용선자도 책임지고 선박 어, 소유자도 다 책임을 지는데, 그러한 규정이 정기 용선에 없었거든요. 그걸 여기다가 유추 적용해서 이제 동일하게 봐버려요. 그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그것만 알고 있으면 돼. 그 다음에 운송 증서에도 어, 몇 가지만 일반적인 쪽 화물 상한증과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게 똑같은 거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 안 나와요. 안 나오고 근데 예, 운송 증서가 이제 복수로 발행됐을 때, 선하증권이 여러 개 발행됐을 때 누구를 우선할 거냐 그런 조문들이 있거든요. 그게 시험에 계속 나왔어요. 뭐 그것만 보면 돼요. 몇 개 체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예, 운송과 용선 됐고요. 지금 요게 참 잘못되어 있잖아요. 요게 요게 여기로 와야 돼요. 여러분 뭐 잘 모르죠, 그죠? 어, 나는 안 하는데 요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laughs> 꼭 얘기를 안 해도 뭐, 안 해도 모르는 척 넘어갈 거야 아마. 그렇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건 요렇게 와야 돼. 요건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해상 위험은요, 선박 충돌하고 해난 구조가 옛날에 나왔는데 요즘에 거의 안 나와요. 그 실익도 별로 없어요. 예, 가끔 나온다면 한 일 년마다 건너서 한 이, 삼 년만 건너서 공동해손에 대한 것만 가끔 나와요. 그래서 공동해손만 간단히 살펴보시면 돼요. 됐죠? 요것만 하라니까? 요것만. 그래서 포기를 절대 하지 마십시오. 알겠죠? 포기를 절대 하지 마세요. 하나 나오더라도 진짜로 예, 나올 수 있고 조금만 보면 할 수 있으면 하나로 나오더라도 맞춰야 되죠. 하나라도. 그리고 시험 합격은요, 이것저것 포기하고 나면은 합격이 잘 안 돼요.
여러분 돈 모아도 돈을 또 모아보셨잖아요. 여기 돈 많은 분들 많잖아요. 그죠? 많은가요? <laughs> 많잖아요. 그죠? <laughs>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한다? 작은 거 놓치면 안 돼요. 작은 거. 작은 거 놓치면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보험, 해상, 어음수표도 제가 이따 문제 풀어주는 거 하고 중요한 거는 계속 봐야 돼요. 계속 봐야 돼요. 그런 식으로 포기하는, 포기하는 연습을 계속하면 어때요? 시험 합격할 때까지 계속 합격할지도 모르지만 계속 포기하는 거야. 안 돼요. 그죠? 꼭 해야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짚어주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런 건 안 보는 거예요. 그죠? 짚어주는 부분에서 이해 안 되면 그 주변 조금만 보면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해상기업 선박 안 봐요. 안 봐. 선박도 안 보고 쭉 넘어가셔서 우리 선장에서 보는데 선장의 의, 이거 갖고 시험 낼 일이 없죠. 그래서 선장에 대한 종임, 선임. 요거도 보는데 너무 쉬워요. 선박의 선장은 누가 임명할까요? 선박 소유자죠. 근데 옛날에 한번 나왔는데 선박 공유자도 할 수 있고요. 선박 임차인도 선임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임차인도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시험에 한번 조문으로 나왔, 나왔기 때문에 체킹해 주는 거죠. 선장이 불가항력으로 본인이 지금 너무 아파. 태평양에 떠 있는데 지금 몸이 너무 아파서 말이 잘 안 나와. 그럼 누구를 내 대신에 이걸 항해할 수 있도록 지명해야 되겠죠? 한 사람을 지명할 수 있어요. 그럼 대신해서 있죠? 자기 책임하에 선임할 수 있는데 그걸 우리가 대선장 선임이라고 그랬죠. 한 번만 알아두시면 한 번만. 그죠? 그런 거다. 잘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는데 이제 예, 가봅니다. 종임과는 종임. 종임인데도 이것도 한 번만 확인하면 돼. 우리 어, 앞쪽에 봤을 때 이사 있잖아요. 이사. 이사를요, 만약에 임기가 정해졌을 때 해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손해배상을 했어야 돼요. 근데 대표이사가 임, 임기가 있다, 해임했다. 회사가 손해배상 하나요? 안 하죠. 그 준용 안 한다 그랬죠. 대표이사와 이사는 다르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준용 안 해요. 근데 여기 선장에 와보니까 있네요. 선장에 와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선장은 선박 소유자 해임에 의해서 종임되는데 선, 이거는 기간과 관계없이요. 기간과 관계없이 선박 소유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해임하잖아요. 기간 관계없어요. 임기 관계없이 손해배상을 해야 됩니다. 그런 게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앞쪽에 다 이사하고 뭐 임, 그거 다 봤잖아요. 해임 또는 임기가 만료된 경우에도 다른 선장의 업무를 처리할 동안 어때요? 계속 직무 집행했죠. 요거, 요걸 뭐라고 했죠? 우리가 퇴임이사라고 했잖아요. 퇴임 선장 제도 있다. 그 정도 하나. 됐죠? 그 정도 하나 끝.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면 선장의 지위예요. 시험에 나온다면, 혹시라도 나온다면 이제 선장의 지위가 되겠죠?
요겁니다. 요 지문이 자주 여러분 나왔던 겁니다. 선장의 지위는 선장의 대리권입니다. 선장은 대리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선적항 외하고 선적항 내에 좀 달라요. 선적항 외에서는요, 재판상 재판 외 모든 행위를 할 수 있어요. 재판 행위도 할 수 있다 그랬죠? 예, 선, 태평양에 떠 있을 때는 어때요? 재판 행위도 선장이 할 수 있습니다. 너 잘못해서 잘 됐다라고 판결해갖고, 그죠? 다시 말해서 그 선박 안에 감금도 할 수 있어요. 감금도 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선적항 내에서는요, 선장은 위임받은 경우 외에는요, 뭐만 할 수 있냐면 회원의 고용과 해고만 할 수 있어요. 그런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선장은요, 어, 설령 있죠. 선, 선적항 외에서 필요한 재판상 재판 외 행위에는 뭐가 포함되냐면 개품 운송 계약에 관한 권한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운송 도중에 발생하려는 화물의 피해 변상 책임에 관한 특약 있죠. 이런 것들도 운송 계약의 내용의 일부라고 해서 선장이 할 수 있어요. 여기 선장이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판례니까 하나 알아두시고 한번 나왔던 겁니다. 나머지 됐고요. 나머지 안 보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무해조치권만 조금 알아두시면 돼요. 무해조치권. 선박이 할 수 있는, 선장이 할 수 있는 권한이에요. 어, 위법 선장, 선박물 있잖아요. 법령에 위반되는 선박, 물건이 실렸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한다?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법령 또는 계약에 위반하는 선적한 운송물이 어때요? 선장은 언제든지 내려버릴 수 있어요. 내린다는 것은 그 항만에서 내린다는 뜻이에요. 양륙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어, 계속 태평양에 가다가 보니까 그 물건이 다른 데 피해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럴 때는 어때요? 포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바다에 빠뜨릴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바다에 버려볼 수 있다는 거죠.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양륙한다는 건 그냥 어 이거 이 법에 위반되거나 아니 우리 계약이 없는 건데요. 그러면서 그냥 내려버려. 안 실어준다는 거죠. 근데 가다가 이런 일이 생기면 어때요? 이럴 때는 포기해버린다. 그죠? 포기해버린다. 그래서 원래 이제 호랑이 같은 거 실으면 안 되는데 호랑이가 철창에 실었죠. 그죠? 그래서 가다가 태평양에서 막 나와갖고 막 돌아다녀. 그럼 어때요? 밀어갖고 바다에 빠뜨려야지. <laughs> 포기해버려야 돼. <laughs> 그런 거다. 그죠? 어, 생각 됐습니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 위험물 처분 권한이에요. 그죠? 인화성, 폭발성, 기타 위험 있는 운송물은 당연히 처분할 수 있습니다. 그죠? 처분할 수 있고, 양륙 내려버리거나 이때는요, 파괴하거나 무해 조치를 해야 돼요. 알겠죠? 무해 조치를 해야 돼요. 파괴를 하거나 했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권한이 있냐면요, 이 구조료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태평양에 가다가 위험에 빠뜨려서 이제 구조가 됐다는 거죠. 선장은 해양사고 있는 경우에 구조료 채무자의 갈음에서, 구조료 채무자의 갈음에서 그 지급에 관한 재판상 재판의 모든 행위를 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어때? 선장은요, 그 구조에 관한 소송의 당사자가 될 수 있어요. 당사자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거 알아두시고 나머지 됐어요. 그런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되고, 나온다면 여기서 나오고 안 그러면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선장은 보고하고 계산할 의무 있다. 그냥 알아두면 돼요. 보고, 당연히 보고해야 되지. 선박 소유자에 보고해야 되죠. 끝. 자, 그 다음에 어, 요 적하 이해 관계를 위한 처분 의무하고 사망한 여객의 수화물 처분 의무인데, 요것도 지문에 몇 번 나왔기 때문에 본다면 어, 선장이 항해 중에 어떤 물건을 버리려고 하잖아요. 그죠? 버릴 때 그 물건 중에서 선장 게 아니잖아요. 이해관계 있을 거 아니에요. 반드시 이해관계인의, 그죠? 이익을 위해서 처분해야 돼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알아야 돼요. 이해관계는 이익을 위해서 가장 적당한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가다가 만약에 여객 운송 중에 여객이 사망했어요. 그러면 어때요? 어, 상속인에게 가장 이익되는 방법으로 사망자가 휴대한 수화물을 처분해 줘야 돼. 뭐, 그 정도. 됐죠? 이런 거는 에, 어렵지 않죠? 한 번만 쭉 읽어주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어요. 선박 공유는 안 본다, 안 본다 그랬죠? 안 봅니다. 빨리 넘어갈게요. 자, 이제 우리가 가서 뭘 봐야 되냐면 선박 소유자의 책임 제한 있죠? 요 부분은 여러분이 이제 보셔야 되는 거야. 책임자는 보셔야 되는 거죠. 늘 나오면 나올 수 있고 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준비는 해 들어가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시험에 자주 나왔던 거는 어, 선박 책임 제한의 주체, 주체, 주체. 책임 제한이라는 것은 책임을 제한시켜주는 주체. 그죠? 그자. 어, 당연히 선박 소유자가 되겠죠. 그래서 선박 소유자 등 무한책임 사원 또는 선장인데, 어, 그 내용을 좀 알아두면 이렇습니다. 선박 소유자도 책임이 제한되고요. 우리 뒤에 배울 용선자 있잖아요. 선박 우, 운행하는 자, 그죠? 용선자, 선박 관리인, 선박 운항자, 이들도 다 어때요? 어, 제한되는 자입니다. 또 법인인 선박 소유자, 또 선박 소유자의 무한책임 사원, 알겠죠? 무한책임 사원도 그렇다는 거. 또 자기 행위로 인해서 선박의 소유자 등의 책임을 챙겨한 선장, 해원, 도선사, 선박 소유자 등의 사용인 또는 대리인도 책임질 일이 있으면 어때요? 그만큼 제한해서 책임진다는 거죠. 알겠죠? 그 대리인까지. 그래서 이들이 있죠. 이들이 뭔가가 해상에서 운송하다 잘못되어 갖고 제삼자에게 책임져야 될 상황이 있으면 어때요? 제한된다는 거죠. 알겠죠? 제한되는 주체가 되는 거죠. 그거 알아두시고요. 됐습니다. 넘어갑니다. 주체. 그 다음에 이제 가끔 등장하는 게 뭐냐면 구조자, 책임보험자도 그러면 제한할 수 있느냐? 구조자도 책임 제한돼야 되지 않을까요? 구조자도. 그죠? 구조자가 구조활동과 관련해서 어, 예를 들어서 어, 지나가던 배가 가라앉는 배에, 그죠? 거기서 이렇게 구조를 해줬어요. 구조를 하다가 거기에 있는 뭐 제삼자라든지 아니면 그 자리에 다치겠다든지 손해를 줬을 거 아니에요. 그 손해 줬기 때문에 책임을 부담해야 되거든요. 그때도 어때요? 구조자도 책임을 부담할 때 제한되는 주체가 된다는 거죠. 제한해줘야죠. 안 그러면 어때요? 안 되지. 그러면 구조를 안 하고 가버릴 거라 그죠. 그래서 책임 제한을 주장할 수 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둘 건 뭐냐면 보험자예요. 보험자. 어, 예를 들면 갑이라는 해상운송업자가 어, A 보험을 해상보험을 들었어요. 그래서 가다가 이제 잘못돼 갖고 B에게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이 보험회사가 A가 이렇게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럴 때 보험회사가 어때요? 나 이만큼 지는데 이만큼 제한할 거야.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어요. 알겠죠? 해상 운송자가 이렇게 책임질 때 어떻게 해요? 제한할 수 있잖아. 그죠? 근데 대신 갚아주는 이 책임보험자가 할 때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책임보험자도 나 만약에 손해보상을 해줄 때, 배상해줄 때, 다시 말하면 책임 소유자 등의 배상 책임을 보험으로 인수한 책임보험자는 어때요? 예, 그 부분도 동일하게, 그죠? 제삼자 할 때 보험금 청구를 하는 경우에 주장할 수 있습니다. 책임 제한을 주장할 수 있다. 책임 제한을 주장할 수 있다. 그렇죠? 얼마를 제한하느냐? 그거는 여기 해상법에 나와 있지만 볼 필요가 없어요. 예, 그죠? 그건 여러분이 예, 관여할, 관여할 부분이 아니야. 보면 안 돼요. 자, 여기 나왔죠. 그게 책임 제한의 범위다. 책임 제한 채권의 범위다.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요거는 꼭 알아둬야 되는데 암기할 것도 없어요. 몇 개만 생각하시고 밑에 얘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어, 밑에 이거 안 보십니다. 그죠? 보지 마세요. 이거 보지 마시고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조문에 있는 것만. 선박 소유자 등 선장 등의, 그죠? 유한 책임이다. 책임 제한이 바로 뭐예요? 유한 책임인 거죠. 책임 제한이 바로 유한 책임이에요. 일정 부분만 책임진다는 거죠. 법에 정한 거. 근데 어떤 걸 책임지냐면 선박 또는 선박 운항에 직접 관련돼야 돼요. 직접 선박과 운항과 관련, 직접 관련해서 발생한 사람의 사망이나 신체의 상해가 있을 때, 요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 제한되는 거예요. 알겠죠? 되는 겁니다. 또 그 선박이면 안 돼요. 선박, 지금 운영하는 선박, 그 선박 이외의 물건이 멸실되거나 훼손되는 게 있죠. 그 손해. 요 부분도 어때요? 책임 제한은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거 하나 알아두시고. 됐죠? 예, 꼭 알아두세요. 그거. 사람 사망. 그 다음에 넘어가 두 번째는 운송물 또는 여객, 수화물이요. 지연으로 인한 손해배상 있죠. 그 키워드 지연이야. 운송물이 지연에, 지연을 통해서 상대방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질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은 제한된다는 얘기야. 그죠? 제한된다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운항에 직접 관련한, 관련해서 발생한 계약상 권리 외의 타인의 권리 침해. 타인의 권리 침해.
타인의 권리 침해인데 이것도 이해하려고 생각하지 마요. 알겠죠? 어, 운항과 직접 관련되는데 계약상 권리 외에 타인의 권리 침해해서 손해배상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제한되는 거다. 이런 키워드 말아두시면 돼. 됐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가보시면 이 일, 일 호, 이 호, 삼 호 이 외에요. 이 외에, 그죠? 이거에, 그죠? 채권 원인이 되는 손해를 방지 또는 경감하기 위한 조치로 들어간 비용 있잖아요. 요것도 제한됩니다. 됐죠? 그래서 키워드, 어, 직접 관련한 계약상 권리 외에 타인의 권리, 운송 지연, 그 다음에 사망 상해, 알겠죠? 그 선박 이외의 물건에 대한 손실, 됐죠? 그 다음에 방지 경감하기 위한 조치로 들어간 비용, 요런 것들이 책임 제한, 유한, 유한 책임 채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유한 책임 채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만 여러분이 좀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 막, 막판에 가보시면 구조자 등도 아까 얘기했잖아요. 구조자 등의 책임 제한이 있다고 했죠? 그 구조자, 피용자의 구조활동과 관련해서 발생한 것도 마찬가지로 제한 채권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발생한 사람의 사망 등등 하는데 그 손해를 방지 또는 경감하기 위한 조치에 관한 채권 동일하게 하여튼 구조자에 대한 어, 그런 채권도 제한이 된다. 됐습니다. 자, 그래놓고 이렇게 제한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한이 안 되는 채권을 우리가 알아둬야 돼요. 제한되는 채권 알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요거는 안 된다는 거 알아둬야 돼요. 요걸 어, 혼합해놓고 묻는단 말이죠. 제한되는 채권, 유한책임 채권하고 여기는 어때요? 유한책임 아닌 채권. 다 배상해야 되는 책이죠. 어떤 걸까요? 이해만 좀 하면 돼요. 내용도 막 다 읽을 것도 없어요. 체킹하는 거 보시면 돼요. 유한책임이 배제되는 채권. 다 책임져야 되는 채권이 뭐냐 이거죠? 책임 제한을 주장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아까 봤잖아요. 책임보험, 물론 여기 조심해야 돼요. 책임보험자는 제외돼요. 책임보험자는 뭐 직접적으로 물건을 운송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고의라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그 빼고 책임 제한을 주장하는 운송업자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만약에 고의로 하거나 무모하게 해서 만약에 사고가 나서 손해배상이 있잖아요. 이거는 제한해 줄 필요 있어 없어요? 없지. 고의로 사고 일으킨 거잖아. 해줄 필요 없잖아. 그죠? 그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시면 선장, 회원, 기타 사용인으로서 다시 말해서 어, 운송업자가요. 그 고용된 회원들 있잖아요. 회원들과 관련돼서 고용계약을 통한 뭐 임금이라든지죠. 이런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될 그런 복지 차원에서 해줘야 될 그런 채, 채무도 있잖아요. 이런 건 제한 안 돼요. 다 줘야 돼요.
그죠? 운송업자 다 줘야 돼. 그래서 그 직무와 관련된 업무와 관련된 그런 것들 있죠. 예, 그럴 때는 선박 소유자는 어때요? 책임 제한되지 않고 다 줘야 돼. 이거는 뭐냐면 고용계약 관련 근로와 관계되는 거기 때문에 어, 선박 소유자가 근로자들이 청구하는 것에 대해서 나 제한할 거야. 안 된다는 얘기죠. 근로자가 선박 소유자에 대해서 뭔가 달라고 하는 임금이라든지 기타이죠. 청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 제한 안 된다. 이제 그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가끔 등장하는 게 있었던 건데 이겁니다. 뒤에 보겠지만 해난 구조로 인한 구조료 채권. 구조료 채권은 다 줘야 돼. 이거 한번 한 적이 좀 처음에 좀 헷갈리는데 어 이렇게 바다가 이렇게 있다. 그림이 잘 안 돼, 나는 이게. 배처럼, 배처럼 보이죠? 돛단배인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막 지금 침몰이 돼가 막 빠져 죽을라 그래. 그래갖고 막 구조를 신청했어요. 얘가 와서 저 열심히 구조했어. 그냥 지나치면 어때요? 빨리 도착하고 뭐 할 일이 많았는데 얘를 구조해 주느라 어때요? 거의 뭐 한 삼 일 지체돼 버렸죠. 돈이 많이 들었어. 그래서 이제 구조를 달, 구조 들어간 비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비용을 달라고 했더니 얘가 뭐라고 하냐면 B라고 합시다. 야, 책임 제한 되니까 우리 반만 줄게. 그러면 다음에는 얘가 A라고 할 때 지나가다가 구해달라면 구해줘, 안 구해줘? 안 구해주지. 그냥 가야지. 실컷 구해줬더니 어떻게 반만 줘. <laughs> 그 다음에 안 가는 거지. 그래서 우리 상식상 있죠. 그 해양, 해양법상 조약이라든지, 그죠? 관습에 보면 어때요? 이거는 다 주라고. 구해준 사람한테는 있죠. 너무 고맙잖아. 그 비용 같은 거 다 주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이거는 해난 구조로, 구조로 인한 구조료 채권하고요. 특히 공동해손에 대한 분담 채권은요. 전부 다 줘야 돼. 제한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 제한 채권이 아니야겠죠? 제한 채권 아니에요. 요거, 요게 시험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유류 오염 손해. 이거 제한시켜주면 어떻게 돼? 가다가 유조선들이 어때요? 실수로 막 바다에 막 빠지고 그러겠죠. 그죠? 그 막, 막 하는 것때도 자, 실컷 다 손해 줘놓고 어때요? 나중에 책임을 반을 제한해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경각심을 위해서 유류 오염 손해. 그 다음에 또 있죠. 원자력 손해. 이런 것들은 사고 나면 무조건 다 책임져야 돼요. 제한 안 돼요. 그 다음에 물건의 인양 있죠. 제거, 파괴, 무해 조치에 관한 것도 돈 다 줘야 됩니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돈 다 줘야 되는 채권, 유한책임 채권, 그죠? 그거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고의 무모한 행위의 배제 요건이다. 고의 무모한 행위는 우리가 책임을, 제한을 배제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 누구의 고의 무모한 거냐, 그죠? 요겁니다. 선박 소유자 본인의 고의 또는 무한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그 선장 등과 같은 선박 소유자의 피용자에게 무모한 행위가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선박 소유자의 책임 제한이 배제된다고 할 수 없어요. 알겠죠? 예, 그래서 선박 소유자 본인의 고의 무모한 행위가 있을 때만 어때요? 책임이 제한이 배제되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렇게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